입니다. 고명환입니다.
어, 여보세요?
누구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고명환 님이시죠?
아니, 본인 이야기를 먼저 하셔야죠.
아, 네네. 그 정함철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네네.
아, 네, 말씀하세요.
아, <laughs> 아, 전화번호 맞나요?
아, 그럼 당연하지.
그, 아, 그러, 그러면은, 그 뭐, 불순한 분은 아니시고, 일단 저도 뭐 죄송합니다.
그걸 거짓말로 쓰겠어요?
나는 이제 하도 이제, 하도 불순한 놈들이 많아서,
뭐가 죄송해요? 죄송하기는. 아, 뭐가 부실한 놈들이 많아.
아니, 그러니까 제가, 아, 고명환 님, 자, 차분하게, 차분하게 얘기하시죠.
웃기고 자빠졌어, 지금. 어? 뭐 지금 차분하게 이야기해, 지금.
아, 차분하게 얘기하시죠. 그, 고명환 님도, 고명환 님, 고명환 님도 그리스도인 아니신가요?
뭘 차분하게 이야기해, 이 사람아. 어? 뭐, 그러면 하나님은 매일 분노하시는 분이야, 임마.
그리스도인 아니신가요?
이 자식이 지금, 야, 임마, 전광훈 목사님이 임마, 대장이고, 임마, 부정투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그래, 자식아, 나 여기 녹음하고 있어, 내가.
그런데, 그냥, 그래, 그, 그 고명환 님, 고명환 님, 고, 아, 아, 저도 녹음하고 있어요.
아, 그래, 그러니까 녹음해, 이 새끼야.
그러니까, 그 차, 아이고, 저, 안 그래도 저 공개하려고 잘 됐네.
내가 다 공지할 거야, 이 새끼야. 아, 그래, 새끼야.
<laughs> 근데 그렇게, 아니, 욕, 그렇게 욕설하시면 어떻게 합니까, 그리스도인이.
그래, 공지해. 임마, 나도 공지할 거야, 이 새끼야. 뭐 욕설이야, 이 새끼야. 욕, 그럼 욕하는 거지, 싸움판인데, 이 자식아.
네?
어?
그럼, 그럼 백비, 백진백패죠.
그럼 뭐가 백전백패야, 이 새끼야.
네? 아니, 그리스도인이 그렇게 거짓에 매몰돼서 어떻게 싸우려고 하세요?
싸움을, 아이고, 이런, 아이고, 이런 병신 같은 새끼가.
네?
넌 저 선지자, 소선지서도 안 읽냐, 임마. 선지서도?
아니, 고명환님은 진짜 그래, 기독교인 맞으세요?
어? 그래, 임마. 나 기독교 장로다, 이 새끼야.
어디, 어디, 어디 교회 장로신데요?
내가 어디, 어디 교회 장로인지 그걸 뭐, 뭐, 알아서 뭐 하게, 이 자식아.
아니, 장로님이 지금 이런 모습인가요, 지금?
아, 그래, 이 새끼야. 장로님도 싸울 때는 싸우는 거지, 이 자식아.
아니, 싸우면 거짓과 싸워야지. 왜 거짓에 편애드십니까?
어, 거짓과 싸우지. 너, 네가 지금 거짓이잖아, 이 자식아. 어?
아니, 뭐가 거짓인지 본인이 알기나 해요?
부정투표가 왜요? 야, 이 자식아. 증거가 막 그렇게 있는데, 이 자식아. 없다 그래, 이 자식아.
아니, 그 증거가 다 왜곡되고 조작된 건데?
왜, 지금 뭐가 왜곡되고 조, 조작돼, 이 자식아.
혹시 검, 검증해 보셨어요?
너는 공산주의자들이 뭔 짓인들 못하는지, 아, 몰라, 이 새끼야.
네, 검증해 보셨어요?
그러면 이 자식아, 다 봤지?
네? 아니, 그냥 보지 말고 본인 스스로 사실관계를 확인해 보셨냐고.
어? 뭘 내가 검증할 만한 자격이 되냐, 이 자식아. 아, 그러면 너는 사실관계를 확인했냐, 이 자식아? 어? 이 개 같은 새끼네, 정말.
아니, 아니, 이거, 이 고명환님이 큰일 났습니다, 이러면은.
씨. 아니, 내가 큰일, 그래, 이 자식아. 큰일 나면 어떨 건데, 이 새끼야.
아니, 아니, 장로님이란 분이 이런 말, 말도 안 되는 몰상식한 거짓 선동에 미혹되시면 지금 그런 수준이면요, 종북 세력이 맞서가 백전백패예요.
그래, 임마, 장로님이라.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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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야, 야, 손상, 손상대 씨가, 자식아, 사진까지 다 보여주고, 다, 임마, 이미 사일, 사일오 부정선거 때, 이 자식아, 육 개월 내로 선거 결판 나야 되는데, 이 자식아, 그것도 안 했잖아, 자식아.
과거 박근혜 대통령도요, 사 년 이끌었습니다.
뭐, 야, 이 자식아, 전광훈 목사님도 임마, 부정투표라고 하잖아, 이 자식아.
네? 그런 개념의 부정투표가 아니라고요.
그런 개념이 아니긴, 임마, 임마, 총체적인 부정투표지, 이 자식아.
네? 요즘, 요즘 나오잖아.
야, 이 자식아, 선관위, 임마, 그게, 임마, 저기 임원, 저기 직원들, 마, 부정채용하는 거 봐, 이 자식아.
요즘, 그, 요즘 뉴스 보시죠? 바로 그거라니까. 그런 게 문제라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야, 임마. 그런 거야, 이 자식아. 그런 거야, 이 새끼야.
몰상식한 투개표 부정선거가 아니라고요.
그 너 임마 자유마을이나 똑바로 해, 이 새끼야.
네?
어?
고명환님,
너 똑바로 해, 이 새끼야.
고명환님, 이 정말 크게 후회하십니다, 나중에.
뭐, 이 새끼야. 너 후회하든 뭐, 이 새끼가.
네?
어?
정말 크게 후회하십니다. 저를, 제,
너, 너는 너 나한테 지금 너 댓글로 뭐 그렇게 안 썼냐, 이 새끼야?
제가 어떤 사람인지 모르시죠?
그래, 뭐 나 몰라, 이 새끼야. 네가 내가 누구, 넌지 누군지 어떻게 알아?
아니, 그러니까, 네?
넌 임마 자유마을이나 똑바로 해, 이 새끼야.
근데 고명환님은 이거 이리 되면요.
너 내가 이거 녹음해가지고 임마 분명히 올릴 거야.
아, 올리세요. 제가 동의합니다.
그래, 이 새끼야, 올릴 거야, 이 자식아.
예, 본인도, 본인도 동의하신 걸로 저도 알고 저도 올릴게요.
그래, 그래, 이 새끼야.
아, 그래요. 그래요. 저도 고명환님도 이거 왜냐면은, 고명환님도 가족들인데 자식들 다 봅니다. 네? 여보세요?
말하여.
본인의 이런 말들을, 이런 말투들을 과연 주변 지인들이 봤을 때 공감하실까요?
지금 너하고 나하고 싸우는 거잖아, 임마.
아니, 이게 싸움이 아니잖아요. 뭔 싸움입니까, 이게.
지랄하고 있는 싸움이야, 싸움.
예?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리스도인이시면 그, 거짓과 싸워야지. 왜 진실과 싸우려고 하십니까?
아니, 지금 네가 거짓을 이야기하잖아, 네가. 네가 거짓을 이야기하는 거야.
왜 진실의 편과 싸우려 하십니까?
야, 부정투표라는 걸 막 총체적인 부정투표야.
네? 총체적인 투표는 맞다니까?
대한민국에서 만든 막 개표기 막 외국에다 수출해가지고 그거, 어?
그거는 본인이 거짓, 거짓 잘못 알고 계시는 거예요.
부정투표라고 막 밝혀진 거 몰라?
그건 잘못, 아니, 고명환님, 하나하나씩 짚자고요.
모르냐고, 이 자식아. 아이, 뭘 하나하나 짚어, 임마.
네? 방금 말씀하신 그거 있잖아요. 네?
재판부에서도 판결도 안 내리잖아, 자식아.
우리나라, 우리나라 개표 시스템이 해외로 나간 적 한 번도 없습니다.
우리나라 대표, 너 그 지금 너 뉴스도 안 보는 거야, 자식아.
뉴스 제대로 읽으세요, 제대로.
지금, 아이고, 너 거짓 선동에 속는 건 공산주의자들이 속이는 거지.
그러니까 자꾸 거짓 선동이 쏙는 거예요. 네? 해외로 수출된 거는, 해외로 수출된 그 나라의 실정에 맞는 시스템이 나간 겁니다.
아이고, 이런.
우리나라 시스템하고 틀려요.
야, 야, 이 사람아, 어?
네?
이 사람아, 당신 자유마을이나 똑바로 해.
아, 고명환님 혹시 어디, 어디 거주하십니까? 서울입니까?
나 용인 삼가동에 거주한다.
용인에 거주하세요?
그래.
한번 제가 찾아가면 뵐 수 있겠습니까?
뭘 찾아와 찾아오기는 자식아. 네 일이나 똑바로 해.
네? 한 백구서 하시죠? 백구서 얘기하시죠? 그러면. 내가 진짜 고명환님을 위해서라도 그까지 갈게, 제가.
뭐라고?
네?
뭐하러 와, 오기는. 네 일이나 똑바로 잘해, 이 새끼야.
그 거짓의 늪에서 제가 건져드리기 위해서 제가 갈게요.
네 일이나 똑바로 잘하라고.
네? 저는 제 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제 일입니다.
네 일, 야, 이 자식아. 그게 그 자유마을 임마.
네?
그게 뭐야, 이 자식아.
우리 자유애국 진영에 이 거짓의 늪에 거짓의 영이 들어온 것과 제가 맞서 싸우는 게 제 일입니다.
야, 이 자식아. 자유마을, 그게, 뒷꼬라지가 그게 뭐냐고, 임마. 팔천, 내가 사진 캡처해서 보냈잖아. 어?
고명환님, 아니 장로님이시라면서 저, 또 이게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뭐, 이 새끼야. 장로님, 임마. 장로님은 욕 못하냐, 이 자식아?
네?
어? 장로님은 분노하지 못하냐?
아니 거짓에 분노하셔야지 왜 진실에 분노하십니까?
하나님은 분노하지 않냐? 아, 진실, 임마.
거짓에 편에 드시고.
너가, 너 자식아, 네가 거짓을 이야기하잖아, 이 자식아.
네? 본인이 하나라도 책임질 수 있는 말이 있어요 지금?
네가 아침, 네가 아침부터 이 자식아 거짓말 하잖아. 네가 부정투표가 없다고.
고명환님, 고명환님, 본인의 이 주장들을 본인이 어디까지 책임질 수 있습니까?
뭐, 새끼야. 나 끝까지 책임진다, 자식아.
네?
어? 나 끝까지 책임져.
본인이 지금 주장하는 내용들, 네?
그래.
그게 본인 스스로 책임질 수 있어요?
어. 그래, 마 내가 책임진다, 자식아.
민경훈이나 공병호 책임 떠돌리지 마세요.
어, 그래, 이 새끼야.
돌리면 본인이 책임지셔야 됩니다. 본인이 책임지셔야 돼요.
그럼 내가 한 말, 그러면 내가 한 말 내가 책임지지.
네?
어?
좋습니다. 내가, 내가, 내, 어?
그래.
내, 그, 고명환님을 위해서, 위해서라도 전광훈 목사님을 제가 움직이도록 할게요.
아, 날 위해서, 너 날 위해서가 아니야. 너 날 위해서가 아니고 이 자식아, 여기서 봐봐.
네? 고명환님 위해서라도 전광훈 목사님 제가 움직이게 할게요.
너 단톡방에서 너 나가라고 하잖아.
더 이상 이 말 같지도 않는 이 몰상식한 거짓 선동에 우리 자위 애국진영이 동, 동지들 대상 미혹되지 않게끔.
너, 야, 야. 그러니까 너 지금 단톡방에서 너만 나가라고 그러잖아. 나 나가라고 안 하잖아.
그래서 제가 나선 겁니다.
그러니까 자식아, 그러니까 나도 나서는 거야, 임마.
네?
너같이 거짓, 거짓을 유포하는 이 공산주의자 같은 놈아. 네가 우장우파, 유장우파지.
무슨 근거로요?
네가 무슨, 뭐?
무슨 근거로?
너 이거 네가 글 쓴 근거야, 자식아.
어?
네가 글 쓴 근거로.
제 이름으로 해가지고 포털에서 한, 한 번이라도 검색 좀 해보세요.
아니, 네가 검색, 네가 올린 것 자체가 그런 거야.
제가 이십 년 동안 어떤, 어떤 일들을 해왔는지 한번, 한번 보세요.
네가 어떤 일을 했든지 무슨 상관 있어.
네?
네가 무슨 일을 했는지 무슨 상관이냐고.
고명환님은 뭐 하던 분입니까? 고명환님은 뭐 하던 분이에요, 그 전에?
그래, 난 나 교사였다, 자식아.
네?
나 교사였어.
전교조에 혹시 가입하셨어요?
아, 전교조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이씨. 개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전교조가 아닌데 지금 이렇게 말투가 그렇습니까?
그래, 임마, 그래.
네?
너같이 지금, 너같이 거짓을 막 유포하는 인간한테 그럼 내가 싸우지.
그럼 뭐 교사였던 분이 이번에 자유마을에 처음 참여하신 거예요?
그래. 내가 자유마을에 처음 찾냐면, 내, 나 용인시 삼가동이니까 검색해봐, 이 새끼야. 이런 개 같은 놈이 자리 있어, 이런. 끊어, 이 새끼야.
고명환님, 그 고명환 제가 한번 찾아갈게요.
끊어, 이 새끼야.
네?
끊어!
고명환.